어서 오십시오. 저희 썰을 또 들으러 오셨군요. 오늘 들려드릴 썰은 어, 너무 못생겼는데? 오늘 들려드릴 썰은 음, 저희 아주 프라이버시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제목에서 보시다시피 조금 이런 얘기, 나는 성인이라서 별로 재미가 없을 것 같다 하시면 나가시면 됩니다. 아, 제가 원래 어렸을 때부터 약간 학교 화장실도 잘 못 쓰고 학교에서 똥을 쌌나? 진짜 저한테는 큰일이 일어난 줄 알아서 약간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뭔가 이렇게 집에서 볼일 보는 게 너무 편하고 방구를 항상 참았어요. 밖에서는. 그러다가 이제 일이 일어난 거죠. 중학교 때 이제 학원을 갔다가 동아리 활동이 있어가지고 동아리 연습을 하러 갔어야 됐어. 이미 평소에 가스가 그득그득 차 있었을 거 아니에요. 방귀를 밖에서 안 끼니까 수학학원을 가는데 수학학원에서부터 배가 너무 아픈 거예요. 뭔가 배가 뭔가 빵빵해져서 아픈 거예요. 계속 방귀 나올 것 같고. 그래서 방귀도 못 낀 상태로 그렇게 강당을 갑니다. 심지어 제 동아리가 치어리딩 동아리였어요. 이런, 이런 거 말고 막 던지고 올리고 막 그런 스턴트 치어리딩이라는 거였는데 하러 갔어요. 어떻게든 했어. 근데 그때까지 저, 정말 진짜 새어나오는 방구 하나 없이 참았단 말이에요. 이게 너무 많이 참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내가 나, 나 지금 깰 거야 이렇게 마음 먹고 힘을 주지 않는 이상 나오지 않아요, 방구. 근데 이제 집에 가려고 딱 긴장이 딱 풀렸잖아요. 교문을 나서자마자 주저앉습니다. 제가 그 자리에서. 교문 앞에서요. 저녁 여덟 시인가? 병원은 닫았어. 어머어머, 어, 너무 많이 발랐는데? 이제 내가 갈 수 있는 곳은 응급실밖에 없어. 아, 진짜 이럴 때 응급실에 가는 거구나 할 정도로 배가 너무 아파서 진짜 그 교문 앞에 말도 안 나와. 너무 아파서 막 눈물 막 또록또록 나면서 와, 와, 와. 진짜 막 움직이지도 못하겠고 그 자리에 그냥 굳어가지고 억소리도 안 나는 거예요. 너무 아파서 사람이. 그러니까 이제 친구가 뭔가 심각함을 깨달은 거야. 어, 이게 뭔가 큰일이 났다. 이게 뭔가 되게 아픈가 보다. 이래서 야, 나 진짜 못 움직이겠다고 친구한테 울면서 진짜 너무 아프다고. 너무 아팠어요. 진짜 너무 아팠고 하, 친구가 선생님을 불러옵니다. 선생님이 차를 끌고 나온 거예요. 저도 지금 일어날 수조차 없다. 선생님이 그럼 자기 차를 타래요. 병, 병원을 가자고 해가지고 이제 갑니다. 저희 집 앞 응급실에 가요. 이제 엄마랑 아빠는 놀라서 나왔죠? 그래서 막 엑스레이 찍고 뭐 막 열 체크하고 열도 안 나. 당연히 열이 안 나지. 방구, 방구 안 껴서 나온 건데. 근데 이제 갑자기 그 의사 선생님이 조용히 이제 오시더니 방구를 잘 못 껴요? 그러니까 이랬어요. 그래서 저랑 엄마만 있었나 그랬는데 학생 방귀 잘 못 끼냐고 그렇게 딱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잘 못 끼는 것 같긴 하다. 밖에서 의식하지 않으면 잘 못 낀다 했더니 지금 몸에 일, 이, 일, 이 킬로그램가 가스예요. 나 응급실에 이렇게 누워있는데 갑자기 너무 쪽팔린 거예요. 그래서 가스 빼는 약을 처방해 주시겠대요. 너무 민망한 거야. 적막 많이 흘렀어요, 그곳에서. 엄마도 이걸 선생님한테 뭐라 얘기해야 되나 변명을 생각하고 있었고, 와, 너무 쪽팔린 거야. 내일 이제 내일 또 동아리 활동을 가면 애들한테 해명을 해야 될 텐데. 그래서 엄마가 저한테 진아, 이거는 그냥 스트레스성 위염이었다고 하자 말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학업 스트레스에 미쳐서 위염 때문에 병원으로 온 학생 일이 됐고요. 그 선생님은 평생 모르실 거예요. 제가 왜 그때 병원에 왔는지. 음, 죄송해요. 그래도 큰일 아니어서 다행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게 이제 거슬러 올라와서 <laughs> 고등학교 때도 사건이 하나 있어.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제 자습 시간이어서 진짜 다 자고 있었어요. 두 명 깨있고 다 자고 있었는데 저도 물론 자고 있었. 근데 뭔가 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거야. 근데 그 순간 깬 거예요, 잠에서. 깨자마자 진짜 태어나서 처음으로 부악 하면서 저 자신도 저도 놀라서 의자를 부악 하면서 이렇게 일어, 벌떡 이렇게 일어났어. 진짜 이렇게 엎드려 있다가 부악 하면서 일어나서 봤는데 이게 너무 부하, 너무 소리가 커서 이게 의자 끄는 소린가 방귀 소린가를 구분 못할 정도로 애들이 절, 보, 절 보죠. 당연히 벌떡 일어난 거 저니까 그 깨있던 애들이 은진아, 너가 방구 낀 거야? 이러는 그래서 아, 아니 나 방구 소리 뭐야? 지금 뭐야? 누가 낀 거야? 누가 낀 거야? 이러면서. 그래서 걔네들이 엄청 웃는 거예요. 막, 야 뭐야 방구 소리 진짜 방금 개 컸어 이러면서. 그래서 너무 쪽팔려서 막, 어 그러게 누가 방구 낀 거야? 누가 낀 거야? 막 이러면서. 그래서 막 애들이 일어났는데 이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막, 아 그거 방구 소리였어? 막 이러는, 방구 소리가 크게 났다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이제 몇 명은 이제 자, 잠결에 들은 거야. 그 정도로 컸어요, 소리가. 그래서 야, 그거 방구 소리였냐고. 그냥 의자 소리 아니었냐 했더니, 아 근데 아무리 들어도 방구 소리였던 것 같은데? 막 이랬던 기억이 있네요. 진짜로 여러분 방구는 잘 끼고 다니세요. 방구 안 껴도 응급실 갈 수 있어요. 진짜 큰일 나. 진짜 전 너무 아팠거든요. 진짜로. 다시는 그 고통을 알고 싶지도 않고, 여러분 방귀는 잘 끼고 다닙시다 우리. 방구 무서운 녀석이야. 나를 그렇게 굴복시켰어. 진짜 단단하고 강인한 여성이었단 말이에요. 나를 그 자리에서 굴복시킨 요인이었어. 가스, 진짜 가스 조심하세요. 이 썰은 몇몇 아는 사람이 없어요. 제가 쪽팔려서 얘기를 안 하고 다녔거든요. 아마 그 친구들은 그냥 어, 진짜 학교생활 열심히 하는 친구구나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음, 괜찮은데? 볼터치를 해볼게요. 아, 그리고 또 웃겼던 썰이 하나 있어요. 이건 다음에 풀라고 했는데 제가 중학교 때 보건쌤이랑 되게 친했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약간 이 정도로 뭐하러 병원을 가, 이게 되게 심했어요. 이런 생각이. 근데 이제 그 계단에서 계단 끝에 그 금속 부분 있잖아요. 거기에 무릎을 뭐 이렇게 금속이 있으면 여기 무릎을 그냥 팍 이렇게 팍 파였단 말이에요. 피가 진짜 많이 났죠. 근데 이제 친구들이 물로 막 이렇게 물을 퍼서 이렇게 막 이렇게 있으면 무릎 피가 막 이렇게 줄줄줄줄 나고 있는데 물을 막 퍼서 이렇게 막 흘려보내줬거든요. 근데도 피가 안 멈추니까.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보건실을 갔어요. 보건실을 갔는데 보건선생님이 이거는 밴드로 해결될 게 아니래요. 전 그냥 밴드 붙여달라고 하고 갔거든요. 그럼 뭐 붕대 차야 돼요? 이랬더니 병원에 가서 꼬매야 된다는 거예요. 엥? 이걸로 꼬, 꼬매요? 그래서 그때 담임 선생님 오시고 또 전 또 그 가스가 찼을 때 갔던 응급실에 가서 또 그 다리를 꼬맸습니다. 죄송하네요. 그래서 꼬맸어요, 다리. 음, 볼터치 이쁜데? 그래서 꼬 옷까지 다 갈아입었습니다. 어머, 너무 삐뚤어져 있네요. <laughs> 옷까지 다 갈아입었어요. 오늘 얘기도 끝. 여러분은 방구를 잘 끼세요. 안녕. 오늘의 교훈, 방구를 잘 끼자. 끝.